샬롬! 사월 넷째 주 갈보리 소식 전해드립니다. 필리핀에서 온 소식입니다. 순전한 재단은 세계 선교회에서 파송한 필리핀 선교사님들에게 의류를 지원하였습니다. 필리핀의 복음화를 위해 애쓰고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지역 주민들에게 귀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필리핀 선교를 위해 함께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돌아오는 오월 일일 수요 예배에는 한국가족보건협회 대표이신 김지연 약사님께서 오셔서 차별금지법에 대해 강의해 주실 예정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성경적 성가치관과 기독교 윤리를 회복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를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봄을 맞이해 조이풀 아카데미에서는 돌아오는 화요일 오전 열 시 이천 도자기 축제로 봄 소풍을 갑니다. 도자기 체험과 맛집 탐방이 예정된 즐거운 이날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일 일 부에서 삼 부 예배 후 교회 앞마당에서 장애인 봉사 후원회 회원을 모집합니다. 목사님과 선교사님의 사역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건한 예배 모두 잘 드리고 계시나요? 오늘부터 예배 시간 앞자리 앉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예배당 곳곳에 비어있는 앞자리 주저하지 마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앉으셔서 은혜 듬뿍 받는 귀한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순전한 저널 오월 유월호가 출간되었습니다. 이 층 엘리베이터 앞과 나무 계단 앞에서 배부하오니 모두 받아가셔서 경건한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교육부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주일 장애인 주일과 사랑부 삼십 주년을 기념해 사랑의 한마당이 진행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후원으로 장애 아동의 재활치료를 위한 지원과 지속적인 통합교육이 가능해졌습니다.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갈보리교회 사랑부가 장애인 복지와 장애인 선교를 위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돌아오는 오월 사일 토요일은 어와나 올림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국 어와나가 모이는 이번 올림픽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올림픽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연습하는 갈보리교회 어와나를 위해 힘찬 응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어와나와 씨키즈에서 교사를 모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린이를 섬길 많은 분들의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씨키즈 교사는 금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삼 층 행정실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일인 오월 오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특별히 이날은 교회 학교 모든 부서가 가족과 함께 예배드리는 온가족 예배로 진행됩니다. 잔디광장에서는 풍성한 먹거리와 즐거운 게임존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당일은 교회 주차가 복잡할 것으로 예상되오니 성도님들은 가급적 아트센터에 주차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날은 아트센터에 주차하신 분들에게 카페 쿠폰을 드립니다. 다음 세대의 주인공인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예배하며 뛰어노는 행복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협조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